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함께 듣는 모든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예배 여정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세상 뉴스를 보면 마음이 참 무거워집니다. 예측할 수 없는 경제 상황, 복잡한 사회 문제, 그리고 우리의 작은 삶 속에서도 예고 없이 찾아오는 크고 작은 시련들 때문에 마치 터널 속을 지나는 것처럼 막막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불안함이 떠돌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지금 이 터널의 끝으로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이 고난이 정말 끝이 날까? 나의 꿈과 비전은 그저 헛된 희망에 불과한 걸까? 이러한 물음들, 우리의 깊은 절망과 탄식은 비단 오늘날 우리만의 것이 아닙니다. 2600여 년 전 모든 것을 잃고 이국 땅 바벨론에 끌려가 비참한 포로 생활을 하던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들의 삶은 절망 그 자체였고 모든 희망이 끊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그 깊은 절망의 한가운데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합니다. 오늘 우리가 붙잡을 말씀입니다. 함께 오늘의 메인 성구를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이 구절은 단지 아름다운 문구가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잃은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심장이 담긴 희망선언이었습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은 국가가 멸망하고 성전이 파괴된 후 바벨론으로 강제 이주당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의 현실은 재앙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거짓 선지자들은 속삭였습니다. 곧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 고난은 잠깐이다. 사람들은 그 달콤한 거짓말에 매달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현실을 인정하라. 이 포로 생활은 70년 동안 지속될 것이다. 그 땅에 정착하고 평안을 구하며 살라. 레위기 29장 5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즉, 고난의 현실을 회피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 혹독한 현실을 인정하라는 명령 다음에 11절의 희망 선언이 주어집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을 없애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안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눈앞의 문제, 당장의 고통과 손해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사야 55장 8절의 말씀입니다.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재앙이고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길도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 위한 빅 픽처, 즉 크고 선한 계획 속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선포하시는 이 놀라운 소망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소망을 현실 속에서 붙잡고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할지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방금 예레미야 29장 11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는 위대한 희망 선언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이 왜 그토록 강력한 소망의 메시지인지 그 배경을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말씀이 어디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졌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사라지고 그들의 수도 예루살렘이 파괴되어 성전조차 불타 없어진 바벨론 포로기에 주어진 편지입니다. 여러분, 바벨론 포로의 삶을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삶의 터전, 재산, 그리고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었던 성전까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자유를 잃었습니다. 그들은 노예처럼 이방 나라의 통치 아래에서 강제 노동과 수모를 겪었습니다. 정체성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자부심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닌가? 시편 137편에는 포로된 백성들의 슬픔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강가에 앉아 고향 시온을 그리워하며 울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조롱하는 사람들에게 노래를 부르라는 강요까지 받았습니다. 소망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치였던 완전한 절망의 장소, 그것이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삶의 바벨론은 어디입니까? 건강을 잃은 침상일 수 있고 끝없이 하락하는 통장 잔고일 수 있으며 혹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깊은 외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곳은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돌보고 계신가? 라고 탄식하게 만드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장소, 절망의 한가운데에 있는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향한 생각을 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소망은 현실을 무시하는 허황된 낙관론이 아니라 현실을 정면으로 통과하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확신입니다. 더 나아가 이 말씀의 의미를 정확히 알려면 예레미야 29장 앞부분을 보아야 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예레미야 29장 8절로 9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에게 희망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3년만 기다리면 돌아간다. 하나님이 기적처럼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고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이들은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는 말만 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달랐습니다. 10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70년입니다. 당시 평균 수명을 고려할 때 포로로 잡혀간 1세대 대부분은 고향 땅을 다시 밟지 못할 긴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장 좋아질 것이라는 거짓 소망에 미혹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진짜 소망은 고난의 현실을 인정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와 뜻을 묵묵히 기다릴 때 비로소 뿌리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지푸라기를 잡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닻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1절의 핵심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라는 구절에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에 집중할 때 소망은 시작됩니다. 이사야 55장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지극히 개인적이고 단기적이며 제한적입니다. 우리는 당장 이 문제만 해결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주적이며 영원한 것이며 완전합니다. 우리가 재앙이라고 부르는 일조차도 하나님은 70년 후의 회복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구원이라는 가장 큰 그림 속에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재앙 속에 가두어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련을 통해 더 큰 신앙의 연단을 이루시고 결국 평안과 미래와 희망이라는 결실을 맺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이제 다음 2부에서는 이 소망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1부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깊은 절망의 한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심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체적인 소망의 세 가지 선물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여기서 말하는 평안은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샬롬은 단순히 전쟁이 없거나 문제가 해결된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샬롬은 완전함, 온전함, 조화를 뜻하는 가장 포괄적인 축복의 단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자기 자신과의 관계, 그리고 환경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상태, 그것이 바로 샬롬입니다. 바벨론 포로들에게는 환경적인 평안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노예였고 슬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환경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오는 샬롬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당장 재앙처럼 보이는 문제들, 재정 문제, 건강 악화, 인간관계의 갈등이 우리를 덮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샬롬은 환경을 뛰어넘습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 샬롬을 누리자. 가장 큰 재앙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에서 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 화목을 통해 주어지는 평안은 세상의 불안이 흔들 수 없는 내면의 확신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재앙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그 재앙 같은 상황 속에서도 나는 너희에게 흔들리지 않는 평안, 샬롬을 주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평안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은 두 번째로 미래를 약속하십니다. 바벨론에 잡혀간 백성들에게 미래는 없었습니다. 미래는 오직 노예의 고통과 죽음뿐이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현재의 비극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시선은 70년 후에 영광스러운 귀환을 향해야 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우리의 노력으로 계획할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인간의 계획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확실한 미래가 있습니다. 이 미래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벌 것이다, 병이 나을 것이다와 같은 세속적인 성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미래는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 반드시 완성하실 것이라는 언약적 미래를 포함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의 시야를 높여야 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잠깐입니다. 우리의 참된 미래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한 영광을 누릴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인내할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70년 동안 지속된다 해도 그 끝에는 하나님이 보장하신 미래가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원한 미래를 붙잡고 현재를 살아내는 것이 바로 소망의 능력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희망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희망은 막연한 기대나 잘 될 거야 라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넘어섭니다. 성경적 희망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굳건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희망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히브리서 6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는 것이니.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은 지금 어떤 닻에 걸려 있습니까? 세상의 성공, 사람들의 인정, 당장의 이익에 닻을 내리면 파도가 칠 때마다 이리저리 흔들리며 표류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기초한 희망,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영원한 생명과 구원에 닻을 내리면 아무리 거친 파도가 몰아쳐도 우리의 영혼은 튼튼하고 견고하게 제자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유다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여전히 선하다는 이 하나의 희망을 붙잡았습니다. 이 희망이야말로 절망을 이기는 궁극적인 힘입니다. 이 세 가지 선물, 곧 환경을 뛰어넘는 평안 샬롬, 영원까지 이어지는 확실한 미래, 그리고 영혼에 닻이 되는 굳건한 희망을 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빅픽처입니다. 다음 3부에서는 이 소망을 현실에서 어떻게 붙잡고 살아가야 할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1부에서 이 말씀이 절망의 한가운데서 주어졌음을, 2부에서는 이 말씀 안에 평안과 미래와 희망이라는 세 가지 놀라운 선물이 담겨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소망을 고난의 현실 속에서 어떻게 나의 것으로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은 예레미야 29장 11절의 약속만 주시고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그 뒤에 그 약속을 경험하기 위한 우리의 행동을 말씀하십니다. 이 행동은 세 가지 전적인 태도로 요약됩니다. 소망을 붙잡는 첫 번째 태도는 전적인 의뢰, 곧 기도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을 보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라 이야기합니다. 바벨론 포로들은 성전도 제사장도 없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공식적인 예배나 제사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형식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 터져나오는 진실한 외침을 원하셨습니다. 부르짖는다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던져 맡긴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힘들 때 무엇을 합니까? 사람들에게 하소연하거나 불안을 잊으려 세상의 쾌락을 찾거나 혹은 혼자 끙끙 앓으며 자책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지푸라기 같은 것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직접 와서 부르짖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채 살아갈 때 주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11장 28절을 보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의 염려와 불안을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리를 더 지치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을 붙잡고 싶다면 전적으로 주님께 의뢰하며 여러분의 짐을 내려놓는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십니다. 소망을 붙잡는 두 번째 태도는 전적인 집중, 곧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온 마음으로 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바벨론 포로들은 두 마음을 품기 쉬웠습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찾고 다른 한편으로는 바벨론의 우상과 풍요를 기웃거렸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입으로는 하나님이 소망이십니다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돈, 명예, 자식의 성공 등 세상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나누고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보다 재테크 방법이나 인맥을 찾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라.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곧 그분의 뜻과 말씀을 구하는 것입니다. 시편 62편 5절을 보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옴을 믿는다면 우리는 다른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성공하고 행복하기 위한 비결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소망이요 평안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온전한 집중은 우리 마음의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소망을 붙잡는 마지막 태도는 전적인 인내, 곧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당장 눈앞에서 기적처럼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포로들은 70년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는 인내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고난의 시간이 길어질 때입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질 때 우리의 마음은 상합니다. 그때 우리는 인내를 배워야 합니다. 로마서 5장 3절과 4절은 이 인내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여러분, 환난은 소망을 이루는 필수 코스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의 믿음을 순금처럼 연단하십니다. 이 연단을 통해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소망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지금 당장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다. 나의 계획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온 마음으로 그분을 찾으며 인내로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선한 빅픽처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예레미야 29장 11절의 위대한 약속을 따라 깊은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이 바벨론 포로 생활처럼 고통스럽고 막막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선한 빅픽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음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메인 성구를 마음에 새기십시오. 이 말씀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진심 어린 선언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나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찾아온 고난을 재앙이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 세상이 알 수 없는 화평과 온전함을 이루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 땅의 짧은 성공을 넘어 영원한 나라의 영광이 보장된 미래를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약속에 근거한 굳건한 희망, 이 우리 영혼의 닻이 되어 세상의 어떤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줄 것입니다. 이 소망의 약속을 들은 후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소망을 붙잡는 세 가지 전적인 자세를 취하기를 원하십니다. 첫째는 전적인 의뢰 그런입니다. 염려와 걱정을 혼자 끌어안고 끙끙 앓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여러분의 모든 짐을 가지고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주님은 분명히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두 번째는 전적인 집중, 하나님 찾기입니다. 두 마음을 품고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등하지 마십시오. 오직 온 마음으로 하나님만 찾으십시오. 여러분이 그분을 만나는 순간 모든 절망이 사라지고 진정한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전적인 인내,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를 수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이 길어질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환난을 통해 더 크고 영원한 소망을 이루고 계심을 믿고 인내로 기다리십시오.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결코 우연의 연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선한 계획, 빅픽처를 가지고 계시며 그 계획은 항상 평안이요, 미래요, 희망입니다. 바벨론 포로들이 70년의 긴 시간을 인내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 마침내 하나님은 그들을 고향 땅으로 돌이키셨고 영광스러운 회복을 이루셨습니다. 이 놀라운 약속이 지금 이 순간 말씀을 듣고 결단하는 여러분의 삶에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며 여러분의 모든 걱정과 염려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평안과 미래와 희망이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소망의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선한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절망의 현실 속에서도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약속하신 주님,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찾게 하시고 인내로 주의 때를 기다리게 하옵소서. 축복열차 구독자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주님이 약속하신 샬롬이 가득 임하게 하시며 영원한 소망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